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뉘우치면 편안함을 얻는다는 말씀을 가지고 공부하겠습니다. 아세세 왕이 부처님께 절을 하고 예배를 하고 여쭈었습니다. 부처님, 저의 허물을 뉘우칩니다. 받아주십시오. 저는 부족하고 어리석고 어두워서 오욕에 미혹하여 저의 부왕을 해쳤습니다. 불쌍히 여기시고 거두어 주십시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대는 어리석고 미혹, 어둡고 미혹하여 커다란 죄를 저질렀습니다. 그러나 이제 성현의 법 앞에 능히 죄를 뉘우치니 곧 스스로 이익되고 편안할 것이요. 부처님은 그를 위해 차례차례 법을 설하셨습니다. 왕은 몇 번이고 허물을 뉘우치고 진실로 참회하고 부처님 법에 들어서 청신사, 즉 우바사가 될 것을 허락받고 기쁜 마음으로 돌아갔습니다. 즉 장화면경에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모든 허물을 뉘우치고 참회할 때에, 진실로 참회할 때에 마음이 편안해지고 행복함을 느낍니다. 예, 여러분 모든 것을 참회하고 정진하는 마음으로 성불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성불하십시오.